여러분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십니까? 이 질문이 갖는 느낌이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나면 더 이상 하나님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데 왜 묻는지 궁금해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마음가짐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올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그런 의미에서 오늘 묵상은 우리에게 또 다른 방식으로 담긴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합니다. 이전 묵상에서 우리는 윤리적 삶, 즉 거룩한 삶의 토대가 어디서 시작되는지 나누었습니다. 거룩한 삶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져다 주실 미래, 즉 거듭남에서 오는 소망을 가지고 자녀가 아버지를 닮아가듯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함을 닮아가려고 하는 데서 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베드로는 거룩한 삶을 살아내도록 중요한 명령 한 가지를 내리는데요. 제가 읽어볼 테니 잘 들어보십시오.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외모로 보시지 않는다는 말은 치우친 사랑이나 우리를 결코 오해하지 않는 공정한 분이라는 의미입니다. 베드로는 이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로 부른다고 했는데요. 이 표현은 상당히 어색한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일은 매우 드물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방인 그리스도인들도 이 편지를 읽지만 그들에게도 이 호칭은 생소한 느낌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어색한 아버지로 부를 때 이 말은 단순히 부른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도움을 요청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라고 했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했습니다. 이 외침은 도움을 바라는 우리들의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여기라고 합니까? 두려운 분으로 여기라고 합니다. 그런데 좀 이해가 안 되는 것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여긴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분으로 여겨도 죄의 유혹을 이길까 말까 한데 하나님을 두려운 분으로 여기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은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을 떠올릴 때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다고 여기셨겠지만 베드로전서는 공평하신 심판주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일상에서 거룩하게 살지 못하고 불의를 일삼음에도 불구하고 축복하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삶을 살도록 훈육도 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잘못을 전혀 묻지 않고 덮은 채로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말을 들을 때 안정감을 느끼시나요? 대부분 고개를 끄덕이실 텐데요. 그럼 반대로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에게 큰 해를 끼친 사람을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묻지 않고 그저 허물을 덮은 채로 그 사람을 사랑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도 안정감을 느끼시나요?
이 질문에 대해서는 고개를 끄덕이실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은 최종적으로 우리에게 안정감을 주지 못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에게 해를 입힌 자들을 하나님께서 마냥 축복하신다면 어떻게 하나님을 우리의 보호자로 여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가해자가 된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하나님은 복과 훈육을 동시에 주시는 분입니다. 자녀들에게 주는 훈육은 거룩함이 목적이기에 결과적으로 은혜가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베드로전서 말씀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께 심판주로서의 합당한 경외심을 가지라는 균형 잡힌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께서 현재 여러분의 삶을 훈육하실 수 있다는 두려움은 우리의 거룩함을 유지하는 데 절대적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서 바울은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고 말했고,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자고 권했습니다. 반면 로마서 삼 장 십팔 절은 죄악으로 치닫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지 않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을 두려운 분으로만 여기지 않게 합니다. 아이들이 부모에 대해 안정감을 갖는 이유는 하루 세끼를 과자로 때워도 괜찮다고 말해주고 밤에 잠 안 자고 핸드폰 게임을 맘껏 해도 봐주기 때문이 아닙니다. 무조건적 방종으로 흘러갈 때 부모님의 사랑이 아이들에게 경외감으로 표현되기 때문입니다. 무조건적 사랑은 때때로 강한 절제와 정의로운 가르침으로 변형되어 나타나서 우리를 하나님 자녀의 자리로 되돌려 놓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도움을 호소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